설명서 보고는 보고, 저, 저 공구 있잖아. 공구까지 세트로 다 와. 알리, 알리 아세요? 알리 익스프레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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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 아이, 거기 난 거기서 사는데, 어, 뭐, 없는 게 없고, 거기는.
요새 괜찮아요. 뭐.
예?
요새는 그러한 그 아마존도 괜찮고 중국 그 택배 그거 익스프레스 그것도 괜찮고
없, 없는 게 없고, 아마존 비싸고, 어, 아, 원래는 이베이를 주로 이용을 했는데, 이베이는 한번 가고, 이제 알리가 그렇게 히트치고 막 그 싸게 공급을 하다 보니까 이제 테무가 생겨가지고, 테무,
다 괜찮아.
나도 못 가가지고네.
홍콩 뭐 대만 애들이
중국가 우리나라에서 잘 안 된 모양이던데.
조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알리처럼 뭐 물, 물건들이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얘는 알리가 알리바바잖아, 알리바바.
알리, 알리익스프레스고, 알리바바가, 알리바바? 난 잘 모르고. 예.
알리바바인데 알,
음. 근데 걔네들이 이제 알리익스프레스.
아, 중국도 괜찮아. 내 이제 뭐 우리 아니 괜찮 그 아니 그 기술이 아니고 그 그 외국에 그 뭐 하나 주문하면 잘 오는 경우 많잖아요.
아, 괜찮은 게 아니라 기술이요. 아, 진짜 저, 진짜 저,
근데 아 저번에 중국에 그 우리 고양이 약 그 주문했더만 아 칼같이 오더라고.
그러면. 그래서 나는 아무래도 왜냐면은, 그냥 한두 번 해먹고 말 그런 기업이 아니고, 뭐 경제고 뭐고 이제 중국에서 이제 먹으려고 한 거지. 비싸게 한다고, 진짜.
이런 상태로 가면 미국도 곧 따라잡히죠.
아, 미국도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중국.
그렇지만은 그러면서도 항상 중국은 위험 부담을 안고 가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어차피 돌리고 있으니까 그러한 부담을 안고 가는 거예요.
부담은 있지.
미국은 전 세계를 친구로 이렇게 가는 데 비해 중국은 전 세계를 적으로 이렇게 안고 가는 거예요.
네.
그게 그, 그래서 그러한 위험 부담을 중국이 갖고 있어요.
그렇지. 네. 그리고 기술이요. 기술이 미국보다 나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그 기술이 우리가 일본 거 훔쳐가지고 지금 이래 왔듯이 미국 거, 중국 거 훔치면서 만든 물건들이 내가 아직까지는 좀 덜 그래.
네. 기술이.
그런데 이제 그게 계속 노하우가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는 좀 낫겠죠.
이제, 예, 그, 그, 그렇지. 예. 이제 조금 그, 저, 안전성은 좀 떨어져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있어요.
예. 근데 못 만드는 못 만드는 못
그래서 그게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노하우가 쌓이면은
예.
그래서 맘 놓고 사기는 좀 뭐하고 좀 싼 거, 싼 거 이런 거는 쓰다가 이제 값 비싸니까 일회용으로 샀다가 쓰다가 뭐 버려버리면 되고.
그래, 그러한 인식을 이제 버리려고 하면은 단시간에, 단기간에 되겠느냐.
예.
그, 그걸 빨리 이제 중국은 극, 극복해야 되는데, 그거 극복하기가 과연 쉬울까?
그러면 자전거를 십오 년을 타셨다고?
정확하게 올해 십오 년,
어,
그때 살 적에 이거 백, 백오십만 원인가, 백육,
그 좋은 거, 좋은, 좋은 거였구만, 그때도. 그때는 티타늄 뭐 이런 거, 아, 일본 때, 일본 애들은 돈 많다, 일본 애들은 뭐든지 하지.
일제예요, 이게.
시마노 거, 시마노?
그러니까 십오 년 타고도 이렇게 오래 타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뭐, 그, 그렇다고 고친 적도 없고요. 신기하죠. 자전거 십오 년 타고 그렇다고 뭐.
벨로다인이라는 거, 이게?
아니에요. 별로도 아니면 그 자전거. 아, 그만한 싼 자전거, 싼 자전거.
아니, 디자인, 디자인이 벨로다인이라고 써가지고.
어?
예, 벨로다인, 예?
어, 벨로라인이라고 되어 있네.
예.
아, 벨로라인인가 보다.
벨로다인?
아닌데, 이거 벨로라인이라고.
예.
아, 그게 아니고, 이거를 누가, 예, 누가 이, 이렇게 찍어준 거예요.
예. 디자인만?
그, 같이 타는 사람들이 그런 걸 많이 갖고 있더라고.
아, 아, 스티커야?
아, 이제 기억도 오래돼가지고.
그 스티커예요?
예.
오, 그래, 그래,
그 스티커 표시가 나잖아요.
근데 안 보여. <laughs>
이런 것도,
아, 스티커네, 이거.
예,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그 친구가, 예, 이제 뭐 커피 마시고 되돌아서 딱 찍어, 뭐 붙이고만.
음. 아, 그렇구나. <laughs> 어,
이런 거 뭐, 십오 년 동안 잘 한 번도 고장 없이 잘 타고.
그, 아, 가볍고,
그 당시 십오만, 아, 백오십만 원. 자전거가 일단 가벼워요.
가볍고.
천만 원짜리 막 다 타고 다니는데, 나는 명함도 없네.
예.
요새 뭐 자전거 이래 들면 뭐 종이 드는 것 같아요.
이거 티타늄 몇만 원, 뭐,
요새 자전거. 이런, 이, 이런 것도 다 그거 티타, 뭐, 티타늄인가 이런 걸로 만드는.
이거 시마노 거구만. 그, 그거는 시마노. 일본 유명 브랜드 아니야, 시마노가. 그치.
십오 년을, 예?
본전은 뽑았죠, 뭐. 십오 년 탔으니까.
십오 년을 탔는데 뭐, 그렇게 깨끗한데 뭐, 예?
본전 뽑았다니까. 그죠? 십오 년 탔으니까 본전 뽑았다니까요.
아, 뽑기만 해요. <laughs> 어디 가실 건데?
아니, 자전거 타고 나왔어, 그냥.
저기, 저, 아라뱃길 건너편.
어.
아,
하루는 이쪽 편, 하루는
여기 아라뱃길 가는 길에 그
예.
건너편.
수사, 항구, 수자원 공사 저기 있잖아.
자주 다니시나 보네?
아, 내일은 안 가고요.
거기서 잠깐 쉬고
그러면은 어디로 가시려고?
아, 예. 지금 자전거 탄 지가 며칠인데 괜찮아?
이제 일로 가가지고요. 다리 너, 그거 건너야죠, 다리.
아니, 저쪽으로 가면은, 아니, 이쪽으로 해서 바로 가면,
저 다리 넘어야죠.
뭐라고 가자
아, 그, 거기.
일로 바로
하고,
아이, 아이, 그, 아니, 나는
가면, 여기 엘리베이터, 이거 바다 밑으로 해서
음료수 어제 먹어서 오늘 하루 끝났어요.
공포, 폐쇄 공포증 있어가, 그걸 못,
예, 매일같이 먹은 거래.
바다 밑으로 못 가?
그걸 못 가요.
그 바다 밑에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 바다 밑으로 가.
한번 갔, 갔어요. 한번 갔다니까.
어, 근데,
아이, 막 그냥 막 불안해가지고,
사탕 하나 물고,
울렁증 생겨?
막, 와.
가까이 먹고.
아, 그래?
폐쇄 공포증이 조금 있어요.
아,
아,
옛날에는 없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뭐 그런 것도 생기고,
그래요?
출발해야지, 그러면.
어.
아파트 저, 옥상에 올라, 올라가가지고, 뭐, 이렇게 밑에 쳐다보면 막, 막 그냥 오줌이 찌끔찌끔 나와요.
그치? 이제 안 해, 그러면?
아저씨 다리 건너서 알아서 어떻게 가요?
아, 여기, 요 중간쯤에 엘리베이터 타는 길이 있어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동쪽에서 만드네. 손님이 말리겠네.
아, 다리 건너, 다리 건너가지고, 그, 백길, 그 아라 백길
다리 건너면 저로 가야지, 저쪽으로.
어, 그럼 이제 뭐, 식사 다 끝난 거야?
강 쪽으로 해가지고 쭉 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오늘로.
아니, 그 길로 안 가고, 이, 지금 이, 저, 이 다리 위로 간다는 얘기 아니야,
아라 백길 끝까지 가죠.
아,
지금?
아, 그거는 요 쭉 가다 보면은,
그러면 일로 가야지.
거기까지? 아, 또 분야가 다르구나.
건너가면은 바로 아라 백길 그 길, 그 길에 나와요.
어, 아이고, 잠깐 쉬는 시간이야?
예, 예, 예. 저쪽으로 가요.
점심은?
저쪽으로 가야 이제 아라 백길
어,
아, 오늘 그걸로 한번 가봐야겠다.
가보이죠. 자꾸 안 가보던 길 가야 뭐.
알볼 봐봐, 안 하면 돼.
자, 아이고, 즐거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예,
아,
수고하십시오.
예.
맛있게 먹고, 점심. 음.
아저씨 따라가 봐야 돼. <laughs>
나는 이 다리 넘으면 돼요.
아, 이 다리는 뭐, 뭐 쭉 가다가 뭐 다리 밑으로 또 뭐 내려가면 뭐 김포 간다 하고 있다는데 난 안 가봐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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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따라오면 되는데. 예, 저 따라오면은 늘 이쪽 길로 가다가 이제 반대쪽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예. 아, 아, 아라뱃길은 건너, 안 건너 여러 번 가봤는데, 또 어떤 사람은 저 건너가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또 안 건너는 길로 온다고 그러는데, 그 전에 이거 안 건너고 쭉 갔다가 그 시발점 거기에 갔는데, 거기서는 반대쪽으로 못 건너간다 하더라고요.
예.
아, 그, 그런 다리 있어, 있어. 그런 다리도 있어.
그런 다리가 있어요?
그런 다리로 가면은, 어, 잘못하면 못 건너와.
예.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못 건너간다 그래가지고 또 길을 잃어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나오니까 중간에 저 다리, 다리 옆으로 걸러 해서 그 자전거 도로가 쏙 나오더라니까.
예, 예. 맞아, 맞아. 그런 다리도 있어. 맞아, 맞아. 아, 이것도 전기 자전거구나.
아니, 그거 허브 자전거를 한 일 년 탔어요.
예.
자전거를 타다가 맨날 간 데만 가가지고 전기 자전거를 작년 유월 일일 날 사가지고 요, 요, 요거는 그저께 샀어요.
나도 전기 자전거.
그저께. 그저께 요거 이백오십만 원 주고 최신형을 샀는데 이거 아주 진짜 아주 좋네.
아, 얼마요? 얼마?
이백오십만 원.
아, 최고 좋은 거 같다.
예, 최고 좋은 거예요. 아니, 속도도 구십구 킬로미터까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하부고 뭐고 일반 자전거로 타도 일반 자전거보다 더 잘 나가요. 바퀴가 엄청나네.
그래서 나도 이거 자전거를 샀다 하고 있는지 뭐.
아이고, 그 허브 자전거를 했는데 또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또 작년 또 유월 이십육일 날 또 면허를 따로 다시 땄어요. 오토바이 면허를.
아,
그래가지고 타다가 또 사고 나면 뭐 오토바이로 들어간다 그래서 큰일 난다 그래서 그걸 또 저 스로틀을 빼고 타니까 갔다가 서다가 가는.